자, 한 번 더 찍을게요.
我们再拍一次哦。
하나, 둘, 셋. 이거 찍고 찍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那个大合照先拍完再拍应援会比较好。
아니에요? 아, 예.
哦，不是吗？
자, 하나 더.
那我们再拍一次哦。
One, two, three. 사랑해. 다시 찾아온 봄은 너로 물들어 설레는 내 마음 올해도 너로 채워줘.
再次迎来的春天被你沾染了颜色，我激动的心，今年也请你填满它吧。
감사합니다.
谢谢你们，
네, 예쁜 이렇게 슬로건을 또 준비해 주셔가지고
谢谢你们准备了这么好看的手幅。
모른 척 할게, 모른 척.
我假装不知道。
멜로디 코러스 Waiting for you. After Minhyuk finished the final song and leaves the stage. 비밀, 우리만의 비밀.
秘密，这是属于我们自己的秘密哦，我会守密的。
네, 비밀 지킬게요. 이 이벤트는 비밀 진행이니까 시작 전까지는 SNS 올리시면 안 돼요.
因为这个应援活动是很秘密进行的，所以在开始之前我们是不可以上传的哦。
네, surprise 이벤트니까 please do not post the slogan on social media before the surprise. Okay? Promise. 비밀, 비밀.
秘密，秘密。
자, 이제 여러분 SNS에서 보셨는지 모르겠는데
好，接下来各位不知道有没有在社群上有看到这个？
제가 이제 훅 투어를 다니면서 이 보아라 챌린지를 계속 하고 있거든요.
我在 Hook 巡演的时候有做这个 Pola 的这个 challenge，
네, 그래서 오늘 타이베이 멜로디랑도 함께 이 챌린지를 하고 싶은데 함께 해주시겠어요?
我想跟台北的 Melody 们一起来进行这个 challenge，你们会跟我一起吗？
정말 쉽습니다, 여러분.
真的很简单哦，大家。
셋, 넷 하면은 셋, 넷, 탁. 그렇지.
没错。
그렇지, 그렇지.
没错，没错。
사실은 이게 가슴을 이렇게 chest up, chest up, chest up 해야 되는데
其实这个胸口也要一直这样子，这样子震动。
여러분 어려워하실 것 같으니까 손으로. 자, 다시 한번.
因为怕你们觉得太难，所以我们用手就好了。再来一次哦。
셋, 넷. 좋아요, 좋아요.
很棒，很棒。
좋습니다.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让我们就一起来拍摄喽。